여러분 빗소리 들려요? 어, 제가 와서 높이를 보니까 이쪽 벽이 오 미터, 저쪽 벽이 사 미터, 어, 그 다음에 한 층고가 칠 미터 정도 나와요. 비는 총 세 군데서 새고 있고요. 이쪽 하고 저쪽, 저 밖에서 흘러 들어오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는 아주 그 물방울 소리가 아주 기분이 좋아요. 똑똑 떨어지는 소리가 비가 그친 다음에 세 군데서 음, 층고 보이죠? 층고. 저 가장 높은 마루 부분이 칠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제 키를, 어, 해서 재봤는데, 여기 이제 샤워장 <clears throat> 어제 공사해서 이제 다 말랐어요. 이제 오늘은 이것저것 설치하면 되고요. 어, 가구가 좀 들어왔어요. 어, 이렇게 회의할 수 있고, 간이 침대, 그다음에 라디오 들을 수 있는 책상, 조금씩 조금씩 한 올 겨울 내내 이제 여기는 작업은 아마 내년 봄부터 가능할 거예요. 아, 여전히 바깥에 이제 주차가 문제인데, 에, 이게 동네 주차장이 돼 있는 상황이라서 여기가 좀, 좀 비어 있어 있다 보니까, 아, 제가 차를 댈 수 없는 <laughs> 상황인데 예, 아무튼 또 소식 올리겠습니다. 이거 제가 예전에 만든 거 여기 갖다 놨어요. 딱 여기는 이 공간은 정말 잘 어울려요. 이 이동식 공구함. <laughs> 예. 누가 버린 의자로 만든 거. 예, 이상입니다.